2025 혼다 CR-V는 글로벌 시장에서 가장 인기 있는 SUV 중 하나로 꼽히며 특히 패밀리카와 데일리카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모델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2025년 형 모델은 디자인, 성능, 그리고 첨단 기술 측면에서 큰 변화를 보여주며 경쟁 SUV들과 확실한 차별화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2025 혼다 CR-V 외관, 실내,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5 혼다 CR-V는 이전 세대보다 한층 세련되고 공격적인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보다 넓고 입체적인 크롬 그릴과 얇아진 LED 헤드라이트가 조화를 이루며 강렬한 첫인상을 줍니다. 또한 범퍼 디자인도 SUV다운 강인함을 살리면서 공기역학적으로 개선되어 주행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측면부에서는 쿠페형 라인의 부드러운 곡선과 볼륨감 있는 펜더 디자인이 눈에 띄며 18인치부터 19인치까지 다양한 알로이 휠 옵션이 제공되어 개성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후면부는 LED tail lamp가 입체적으로 디자인되어 있어 야간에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내며 스포티한 루프 스포일러와 듀얼 머플러 장식이 한층 역동적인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실내 공간은 혼다 CR-V의 진짜 매력을 느낄 수 있는 부분입니다. 2025 모델은 더 넓어진 휠베이스 덕분에 2열과 트렁크 공간이 크게 확대되어 가족 단위나 장거리 여행에도 충분한 여유를 제공합니다. 인테리어 디자인은 미니멀하면서도 고급 소재를 적극적으로 사용해 한층 고급스러워졌습니다. 가죽 마감 시트는 기본 사양으로 제공되며 상위 트림에는 통풍 및 열선 시트, 메모리 기능까지 추가됩니다. 10.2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중앙에 배치되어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무선으로 지원됩니다. 특히 12스피커 BOSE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이 탑재되어 음악 감상 시 몰입감 있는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또한 혼다 센싱, 혼다 센싱이라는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으로 들어가 안전성 측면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충돌 방지 브레이크, 교차로 충돌 방지 기능 등이 포함되어 도심 주행부터 고속도로 장거리 주행까지 안전하고 편리한 드라이빙 경험을 제공합니다. 성능을 살펴보면 2025 혼다 CR-V는 두 가지 powertrain으로 제공됩니다. 첫 번째는 1.5리터 터보차저 가솔린 엔진으로 190마력과 243Nm의 토크를 발휘하며 CVT 무단 변속기와 맞물려 매끄럽고 효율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두 번째는 2.0리터 하이브리드 시스템으로 총 시스템 출력은 약 204마력에 달하며 연비 효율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이 하이브리드 모델은 도심 주행에서 전기 모터의 개입이 크기 때문에 부드러운 주행과 뛰어난 연료 경제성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을 선택할 수 있어 오프로드나 눈길 같은 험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승차감은 혼다 특유의 단단하면서도 편안한 세팅이 잘 적용되어 있습니다. 노면 충격을 잘 흡수하면서도 코너링 시 안정감을 주어 도심과 고속도로 어디서든 만족스러운 주행 질감을 제공합니다. 정숙성도 개선되어 차음재 보강과 엔진 소음 억제 기술이 적용되었고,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저속에서 거의 무소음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더욱 쾌적한 주행 경험을 누릴 수 있습니다. 연비는 가솔린 터보 모델의 경우 평균 복합 기준 약 리터당 1118km까지 기록하며 동급 SUV 중에서도 매우 경쟁력 있는 수치를 보여줍니다. 특히 연료비를 절약하고 싶거나 친환경 차량을 원하는 소비자라면 하이브리드 모델이 가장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가격대를 보면 북미 시장 기준으로 가솔린 기본 모델은 약 32,000달러부터 시작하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38,000달러 선에서 시작합니다. 상위 트림인 투어링이나 엘리트 트림은 첨단 편의사양과 고급 내장이 대거 포함되어 약 45,000달러 수준까지 올라갑니다. 한국 시장에서는 세금과 관세 등을 고려할 때 기본 모델이 약 4천만 원대 중반부터 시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5천만 원 초반에서 시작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결론적으로 2025 혼다 CR-V는 실용성과 고급스러움, 그리고 최신 기술까지 모두 갖춘 패밀리 SUV로 다시 한번 시장의 중심에 설 준비를 마쳤습니다. 넓고 편안한 실내, 첨단 안전 사양, 다양한 powertrain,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까지 균형 잡힌 구성을 원하는 소비자라면 충분히 만족할 만한 모델입니다. 혼다 특유의 신뢰성과 내구성을 고려하면 장기간 소유에도 뛰어난 만족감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2025년에 새로운 SUV를 고민하고 있다면 혼다 CR-V는 분명히 리스트 상단에 올려야 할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성능, 연비, 안전성까지 빠짐없이 갖춘 SUV, 그것이 바로 2025 혼다 CR-V입니다.